자, 보세요. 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사도행전에는 성령을 받는 걸 기다리랬고 요한복음에는 성령을 받으라 얘기를 했냐면, 자, 보세요. 그게 쉽지 않은 이유를 지금부터 얘기할게요. 이 성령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영인데 이 영이 어마어마해요. 여러분들이 그 가치를 몰라서 이 어마어마한 성령님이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아이고 성령님 들어오시는데 그 어마어마한 영이 여러분한테 설령 이 소제도 안 하고 성령님 덜컥 들어왔다 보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이 귀한 것을 여러분한테 주기 전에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이 성령님에게 복종할 수 있는 건지를 확인하고 나서 이 성령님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슨 말인가 알겠죠? 그 많지. 자, 여러분한테 물어봅시다. 여러분 집에 엄청나게 귀한 도자기가 있다 칩시다. 이게 세계에서 유명할 정도로 도자기가 한 백억짜리 된다 칩시다. 그럼 이 백억짜리 도자기가 여러분 집에 손자가 지금 열 살짜리 손자가 있는데 이 손자가 이 도자기를 가지면 아이고 잘 가지라고 줍니까? 왜? 절대 못 주죠. 왜요? 가치는 백억인데 이 가치를 만지는 아가 누굽니까? 열 살짜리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만지니까 이게 관리가 안 되잖아요. 이걸 여러분 이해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속에 안 들어왔다는 말은 여러분이 아직도 성령을 받을 자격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그걸 여러분들이 해결 안 하는 이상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설교의 제목은 이거죠. 그 성령을 받기까지 힘들지만 목사는 여러분들에게 격려를 하고 응원을 하는 거예요. 그만치 가치가 있으니까 우리가 도전해보자. 정확한 방법만 가르쳐주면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성령님이 오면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교회 목적은 그거예요. 그거부터 해놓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무슨 설교를 해야지. 지금 여러분 속에 성령도 안 오는데 무슨 얘기를 해본들 속이에 경일깁니다. 제 말 뜻 알겠어요?